얼마나 얼굴이 민주주의로 생겼는가. 성형외과 가봤더니 다섯 군데 가도 견적이 나오질 않아. 웬만하면 그냥 살으라고. 근데 원래 그 공부 못하는 사람이 머리는 좋잖아요. 캬바레 갔는데 다 부킹이 되는데 자기만 안 되는 거야. 딱 한마디 멘트를 날려서, 어머나 여기 남자 제비족들 이 새끼들 웃긴다. 내가 한 빌딩 다섯 채나 있는데 딱 던졌더니 저 뒤에서 오리지널 제비 이놈이 탁 나타난 거야. 촥 가지고 사모님 춤 한번 추실까 해가지고 춤을 추어주고 아침 10시까지 잠까지 자준 거야. 그러니까 이 새끼 이제 본전 생각 났어. 아침에 딱 얘기했어. 사모님 어저녁에 말씀 들어보니까 저 빌딩이 다섯 채라고 그러는데 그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? 열받아가지고. 야 이놈의 식갱이 어저께 다 보여줬잖아 이놈의 식기야. 뭘 보여? 잘 봐 이 새끼야 보여줄게. 딱 보여주는 거야. 앞에 가서 딱 열더니 유방주택 두 채 잘 봐 이 새끼야. 그 팬티를 딱 내리는 거야. 쌍둥이 빌딩 두 채 이 새끼야 잘 봐. 앞에 팬티를 턱 내리면서 전원주택 한 채 이 새끼야 딱 잘 봐. 여자는 빌딩이 다섯 채인데 여자는 그 빌딩이 다섯 채인데 돈이 비싸. 26억에 보니까 유방주택 두 채 10억. 쌍둥이 빌딩 10억씩 해서 20억. 그 앞에 전원주택 5억 그래서 35억인데 남자는 돈이 안다. 얼마가 나면 계산 좀 봐요. 건포도 두 알 200원. 그 밑에 유통기한 지난 소세지 하나 500원. 그 밑에 메추리알 두 알 250원. 이래 1,000원도 안 나가, 1,000원도 안 나가. 이 쪽팔리니까. 이게 서울 멘트고 다음 이제 충청도로 갈 거죠. 자, 이어지는 순서가 또 특별 순서가 되겠습니다. 우리.